구원자가 원래 살던 시대에도 아이돌이 있었다는 게 진짜야? 찾았다! 미카의 프로듀서! 슈퍼 아이돌 소울 페스티벌! 줄여서 시스라고 불리는 이 페스티벌은 신인 아이돌을 위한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이야. 톱스타만이 설 수 있는 거대한 공연장에 최고의 장비, 수많은 관객까지 전부 무한 지원이라고! 그런 곳에서 단독 무대라니, 그야말로 모든 아이돌이 바라는 꿈의 축제인 거야! 그러니까 부탁이야. 구원자가 미카의 프로듀서가 되어줘. 구원자한테도 손해는 아닐 거야. 미카는 미래에 엄청 굉장한 스타가 될 거라고. 응? 응? 해줄 거지? 구원자. 아니, 프로듀서. 어? 우와, 고마워, 프로듀서. 앞으로 잘 부탁해. 이 방송은 무척 경쟁이 심한 방송이야. 무조건 다른 참가자보다 잘해야 한다는 거지. 그래서 미카가 한 달간 잠도 못 자고 준비해온 전설의 아이디어 노트. 프로듀서에게만 특별히 보여줄게. 어때, 프로듀서? 정말? 야호! 어? 근데 왜 그렇게 부자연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는 거야? 뭐? 하지만 경쟁인걸. 짧은 시간 안에 더 많은 걸 보여줘서 시야... 아니, 다른 참가자들보다 미카를 더 어필해야지. 일단 해볼 테니까 프로듀서가 직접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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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자, 프로듀서, 감상이 어때? 어, 어, 어라, 분명히 머릿속에선 괜찮을 것 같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별로야. 대체 왜지? 응? 갑자기 게임? 프로듀서가 보여주는 트럼프 카드의 모양을 기억하는 게임이라고? 그 정도는 완전 쉽지. 천재 아이돌 미카를 무시하지 말라고. 어... 음... 어... 스페이드 A랑 하트랑... 어... 뭐였더라? 클로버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잘 기억이 안 나. 아, 조커 카드잖아? 그래, 이런 걸 보여줘야 기억하기 쉽지. 어? 이 조커 카드처럼 관객의 기억에 또렷하게 남는 것, 그걸 목표로 삼자고? 아, 조, 조커 카드는 별로 cute하지 않으니까 아이돌인 미카랑은 좀 안 어울리지만 무슨 뜻인지는 알겠어. 응, 응. 좋아, 미카는 최고의 조커가 되겠어. 기대하라고, 프로듀서.
구원자님, 오늘 미카랑 얘기했다고 들었어. 구원자님이 직접 프로듀서를 맡아준다니 든든하네. 근데 사실 있잖아. 한 발 늦었지만 시아도 구원자님한테 프로듀싱을 부탁하려던 참이었거든. 대회 규정상 한 명만 담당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할래, 구원자님? 응, 알았어. 시아한테는 내가 잘 말해놓을게. 그럼 내일부터 프로듀서님이네? <laughs> 신입 프로듀서님, 아자아자, 화이팅!